안녕하세요, 앤새입니다. 스페셜 리뷰 오늘은 21챔스 카세미루입니다. 5카 기준으로 320억에 영입했습니다. 일단 카제미루 고유 체형 보유했습니다. 일반적인 보통 체형보다는 살짝 얇은 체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동일한 조건이라면 카세미루가 움직임에서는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최근에 리뷰를 진행했던 추아메니와 거의 차이가 없는 신체 조건인데 카세미루가 조금 더 기민한 느낌이었습니다. 물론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지 둔한 느낌은 기본 베이스로 탑재하고 있습니다. 조작감이나 드리블링, 스피디함 모두 중 정도면 납득할 만한 평가인 것 같습니다. 움직임에서는 특출난 그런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활동량이 어마무시해서 중원에서 경기 관여는 굉장히 많이 해주네요. 어딜 가든 카세미루가 있는 느낌입니다. 공격 가담도 많이 해주고 수비 가담도 적극적으로 해주는 이런 움직임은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죠. 관건은 공격 가담이 된 상황에서 카세미루의 공격 능력인데 약발, 이 왼발의 능력이 3밖에 되지 않아서 여기서 조기 탈락으로 처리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중원에서 활동하는 선수의 약발이 3인 것은 연계든 슈팅이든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밖에 없죠. 이 약발을 감안하고 살펴보면은 그나마 중거리 슛은 일반적인 수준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찬스가 왔을 때 시도해볼 만한 그런 느낌이고 박스 안이나 ZD 감아차기는 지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주 포지션인 CDM이 가장 어울리고요. 후방 대기는 필수인 것 같고 뒤에서 안전하게 수비들을 보호해주는 게 가장 어울리겠네요. 그래도 전방으로 튀어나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 한 번씩 주발로 중거리 슛을 때려주고요. 그렇게 플레이해주면 되겠습니다. 수미를 두 명을 둬야 한다면 주발로 중거리 슛을 시도하기 좋은 우측 수미가 좋겠고요. 가능하면 투 중미 아래 원볼란치를 추천합니다. 더욱더 수비적으로 사용하려면 3백의 SW sweeper 포지션도 충분히 어울리고요. 피지컬이나 수비적인 능력은 뭐 압도적이니까 카세미루를 기용하면 팀적인 이 밸런스는 상당히 잘 갖춰질 겁니다. 이렇게 수비 능력이 뛰어난 미드필더는 수비할 때 정말 도움이 되고 역습 찬스를 한 번이라도 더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. 21챔스 맨유의 카세미루 5카 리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 아레바이.